유아, 반갑습니다. 빡태입니다. 오늘 이렇게 인트로를 라이브 느낌으로 시작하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올릴 게 너무 <laughs> 많아요. 영상이 없어서 못 올리는 게 아니라 올릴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제가 편집을 잘 못하는데 지금보다 조금 더 라이트하게 가져가서 1일 1영상 앞으로 올리도록 할 생각이고요. 라이트하게 영상이 올라가는 만큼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나 뭐 이런 게 좋다라는 꿀팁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치지직이나 숲에서 라이브 방송도 하고 있거든요. 4시부터 8시까지. 혹시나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 보고 싶다? 그러면은 검색창에 빡태라고 치면 나옵니다. 오늘 영상도 너무너무 재밌으니까요. 보시기 전에 구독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죠. 나이스. 이거거든. 정타 월급 정도. 맞아. 한 판에 여러 번 튕긴 적도 있어. 아예 안 튕기는 판도 있고. 어? 리피드볼 나와줘라 제발. 열심히 할게. 오케이, 리피드볼 나이스. 어느 시너지의 전설이 맛있을까? 어? 격투전설 어떤데? 격투전설 괜찮을지도? 격투전설 한번 가볼게요. 아니, 괜찮을 것 같아. 나쁘지 않아. 돈 잠깐 벌고 가자. 물고기 좀 낚시 한번 좀 하면서 갑시다. 넣어줘 그냥. 아, 근데 그냥 7렙 8렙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이기면서 이길 수 있어야 되는 상황이 있어야 돼서. 자, 여기 4마리인데 이거 늑장이 못 이겨요. 못 막거든요 이거. 별의 가루 늑장이 절대 못 막아. 초반 싸움 그냥 거의 사기 수준. 먹어줘. 그리고 이걸로 올려주고 격투 시너지 올려주고 이거거든. 오케이. 뭐 죽으면 할 수 없지. 죽으면 죽는 거지. 이미 리프드 뽑을 상태에서 이기고 지는 건 의미 없다. 이게 진짜 맛있죠. 금색병 뚜껑. 근데 이것도 이겨야 좀 맛있는 거라. 너 챔 잘 줘야 될 거야. 그 정도 템으로는 우리 늑장이 잡을 수 없죠. 아, 잉어킹 별론데. 맛 없는데 잉어킹. 일단 연승 좋아요. 연승 야무지거든요. 이 늑장이한테 별의 가루 이거는 진짜 좀 진짜 약간 심지어 물시너지에다가 적 기술 사용할 때 OPP 획득.
이거는 진짜 말 안 되는 템인 것 같아. 늑장의 가장 최 그 템인 것 같아. 아, 얘는 좀 빡셀지도. 근데 뭐야? 아, 성스러운 분말이야? 오케이. 근데 애들이 좀 약한데? 우리 늑장이는 그걸 버티죠? 심지어 조건방에 연계처는 의미 없지만. 아, 공속 증가하거든요. 아, 이걸 져? 이걸 지네. 아, 방금 팔았어야 되는데 안 팔았다. 이자 못 벌었다. 괜찮아? 얘네도 와, 얘 만나면 나 졌다. 오독에 이벌레 이 땅. 그래요? 저는 그냥 늑장이한테 템 안 줘도 겁나 잘 버티던데. 연승 각임. 늑장이 만들면. 심지어 그 뭐야, 그냥 그 기본 있죠, 기본. 기본한 그냥 그 이성 안 찍어도 잘 버티더라. 아, 비슷비슷해요? 킹매치 애들 수준이 높아졌나? 아, 이러면 아, 이거 잉어킹 뭐야? 아, 잠깐만요. 아, 아니 아니 구스테지. 아, 이거 뭔데 잉어킹. 아, 잉어킹 4마리? 이거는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아, 몰라. 일단 격투로 가. 격투에 갸라도스 넣죠 그냥. 깡체급으로 쓴다 갸라도스. 300에 030 갸라도스는 나오면 써야지. 격투 시너지가 일단 나오긴 해야 될 텐데요. 얼마예요? 15원? 격투. 아, 멀리 있는데? 아, 몰라요? 아, 물어본 거였어? 격투 들어가자. 이 친구 벌레, 이 친구 벌레, 벌레 아니네? 오케이. 아주 비르비르 비르디온. 비리디온 let's go. 야, 이거 강챙이 되겠는데? 이러다 강챙이 되시겠어? 비리디온 조건방 하나 넣어주자. 7렙 리롤 칠까요? 격투가 보면은, 아, 근데 7렙 리롤은 맛이 별로 없어. 사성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어롤도 나오면 좋기 때문에. 얘 9군이네. 하지만 터져도 그렇지. 나이스. 아, 알통몬 버리게 생겼네 이거. 알통몬 버려줘야겠지. Reroll 한번 돌리자. 나이스. 한 번 더. 예, 앞에서 진화시켜. 야, 뭐야? 이거 해도 되는 거 맞죠? 이거 해도 되죠? 나 앞에 있어. 아, 이거 뒤로 빼. 너 뒤로 잠깐 왔다가. 상당히 무서웠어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요 친구 지금 얘 그건데? 그거 같네. 아, 이거 그냥 가까운 거 먹어야 될 것 같다. 가까운 거 그냥 먹어. 올려줄게요. 지면 안 될 것 같아. 이겨야 될 것 같아. 뭐야, 또 들어갔어? 뭐야, 어디 갔어? 잉어킹 한 마리 또. 아, 뭐 하는데 잉어킹. 아, 나 진짜로. 인간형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이거 갸라도스 안 뽑아야 될 수도 있어. 메타몽 잠깐만. 이러면 알통몬 버리고. 이거 얼만데? 10골드네요. 10골드입니다. 확인했고 빼주고. 일단 뭐 갸라도스 넣어주죠. 갸라도스 넣어주고. 아차모 있네요. 이러면 물은 필요 없으니까 요거 빼도 되잖아. 요 딱 요딱으로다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딱으로다가 격투 근육랭도 얘가 되게 좋아. 뭔가 이상하거든? 뭐야? 왜 갸라도스가 있어? 격투인데? 뭔가 이상하거든요? 자, 뭐 이상하면은 뭐 이상할 건 없지. 심지어 13스테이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갸라도스 있어서 이겼다 방금. 그쵸? 8렙에서 이제 reroll 쳐야 됩니다. 왜냐면 리피드볼로 reroll 100번 이상 친 다음에 이거 여기 유니크로 만들 거거든요. 다 유니크로 만들 생각이라서. 그쵸. 원기옥 모으기 위해서 지금까지 강하게 달려왔습니다. 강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약하지 않아. 겁나 강해요. 왜 강한지 모르겠어. 심지어 다른 애들 다 황금템 있을 거거든요. 나만 이게 있는 게 아니야. 구군 있고 있을 텐데 심지어 지금 1등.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고요. 갸라도스까지 뽑기 때문에 돈은 무조건 무조건 아꼈어. 무조건 아꼈습니다. 이 친구 아까 제가 처음에 이겼던 그 구군 무쇠손 친구고요.
우리 비리디온이 저 성칼 이게 고정 데미지로 들어가서 그냥 야무지게 이깁니다. 아, 그러네. 파이숭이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하지만 제가 마지막에 격투 들어갈 거기 때문에 나올 수 있다는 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reroll 가야겠죠? Reroll 갈 거고 격투 인간형만 좀 보도록 할게요. 격투 인간형. 아, 자망칼이랑 깜지곰 이런 데서 나올 필요 없죠. 버리겠습니다. 푸었고 너 삼성 찍었다 그러다. 인간형 하나 빼주고 격투로 가겠습니다. 육격투. 성원숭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어딨니? 곤유링 빠져주시고요. 아니다, 얘는 악이 있나? 뭐 없네. 빠져줄게요. 야무집니다. 야무져요. 아, 이거 푸었고 계속 모았으면 삼성 찍었겠는데? 잘 나오네, 푸었고. 곤륜랭 일단 버려줄게요. 그냥 팔격투 시너지 먹을까? 갸라도스 그래도 있는 게 낫겠죠? 갸라도스는. 격투가 나 먹을 수 있을까? 안으로 들어가. 인사이드. 오케이. 아니야. 그렇다고 해도 아직 뺄 자리는 아니야. 오케이, 그럽시다. 두 개만 일단 넣어놓을까요? 안돼! 렉. 오, 푸었고. 아, 마폭시로 결국에 진화해버렸고요. 아, 진짜 이러면 아싸리 레벨업 쳐가지고 가면은 팔격투에 2인간형 해가지고 야무질 텐데 그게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그냥 갈까? 1등 할까? 아, 근데 1등 하기엔 좀 빡센데. 마샤도 템 자체가 지금. 어? 겁나 때려. 오? 오, 오, 나쁘지 않아. 오, 센데? 오케이. 오케이. 오, 이어롤 나이스. 불은 넣어줘야 되니까 바조프 빼겠습니다. 레벨업. 야, 방금 달코마를 뺐다고? 괜찮아. 바조프 수댕이는 뭐 딱히 망키는 빼자. 수댕이 필요 없을 것 같아. 글라이온이야? 독을 줘도 의미가 없거든. 에나비 꼴이기 때문에 독이 의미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러다가 애들 삼성 찍으면 삼성이 더 센데? 유니크보다. 알죠? 삼성이 더 센 거.
아차모 빠모 버릴게요. 올릴까? 별의 가루 먹어주고요. 짜랑고 필요 없겠지? 짜랑고보다는 <clears throat> 설마 이제 지나 슬슬? 나 너무 리롤 이제 많이 쳤나? 50원이면 아니야. 근데 아직 상당히 그래도 잘 올라와서 약하지 않아. 메타몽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다 잡아놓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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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마폭시보다는 걔가 맞는데. 근데 왜 이렇게 다 죽었냐? 너네가 날 이겨? 너네가 날 이길 수도 있긴 해. 있긴 한데 나에겐 이어롭이 있다. 어쩔 거야. 아, 아까랑 달라. 너가 폭타가 있어 봤자야. 나이스. 이겼거든요. 육지전기 컷. 나이스. 1대1 상황. 무레알 나이스. 이거면은 일단 승리 확보. 이어롤에 이거면 끝이 났기 때문에 좋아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제 어차피 시간 얼마 안 남았고 찾아야 되거든요. 찾긴 해야 돼서 메타몽은 잡아주는 게 맞긴 해. 오케이. 이건 일단 올리자. 런치코를 올리자. 얜 뭐야? 질 수도 있어요. 마샤도 못 버티나? 오케이, 일단 버텼고 한번 도망갔고 이제 이어롤의 차례. 이제 한 대씩 때려줘야지 이제. 퍽. 스킬 한번 쓸 때마다 들어옵니다. 무한 스킬 졌어요. 어허, 이러면은 조금 더 위험하죠. 방금 나왔었죠? 방금 나온 거 보셨죠? 레지 아이스? 레지 아이스? 인간형이 나왔어. 근데? 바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마폭시랑. 아, 네.
오, 야, 이거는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올리겠습니다. 잘 물이나 진화했습니다. 잘 퀸시로 진화했어. 퀸시로 진화했고요. 이제 태양경 가겠습니다. 아, 삼성이 무려 몇 마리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거의 다 삼성 찍어준 상태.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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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삼성, 삼성, 삼성인 상태. 이런 상태고요. 어차피 이제 한두 판 뒤면 끝이 나기 때문에 얘가 사면 10원이거든요. 안 사면 그냥 넘어가는 거야. 여기 요거 잠금을 걸면 안 넘어갑니다. 요대로 그냥 갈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템이 있는데 안 넘기고 싶다. 그러면 안 살 템을 산 다음에 걔만 남겨두고 잠그면 나머지는 새로 reroll 됩니다. 야, 얘 썬더볼트네? 하지만 어쩔 거야. 달물이라 이어로 마샤도 캐리. 나이스. 넘어가는 거죠. 안 사면 넘어간 거야. 그래서 제가 아, 넘어갔다 그런 거지. 오케이, 여기 보이죠? 헤라클로스? 헤라클로스가 근데 좋은 게 없어요. 아, 지금 <laughs> 헤라클로스인데 좋지 않아. 팔겠습니다. 팔면 15원 개nice. 팔면 15원으로 팔 수 있기 때문에 해자입니다. Reroll 돌려줘서 나오면 해자야. 메타몽 안 집어요. 까비. 약간 창조 경제가 가능한 부분. 나중에 무한으로 그냥 만들 수 있습니다. 저거 하면. 야, 너 좀 친다, 야. 너 좀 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세구나. 으악. 하지만 6번. 오, 나왔다. 레지스틸 나이스. 이러면 팔아줘요. 얘를 바꿔줍니다. 나오는 거 확인했죠? 일단 레지스틸. 아, 격투 인간이 나온 루차블이 나와야 되는데 좀 아쉽다. 아, 구려요? 아, 그래도 일단 써. 일단 써. 구려도 일단 써. 근데 마폭시는 이거 긁으면 죽어가지고 그냥 아니야. 오히려 얘가 나을 수. 봐봐, 얘 버티잖아. 옆에서 이거 좀 맞아주잖아요. 얘 그래도. 이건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나이스. 야, 이거 돈 복사돼요. 돈 복사돼. 맞아. 15원 돼. 팔까? 안 돼. 지금 팔 수 없어. 야, 개꿀잼. 아, 역대급판. 이거 이겨야 된다. 그쵸? 아니, 난 이렇게 격투 전설을 다 삼성 찍을 생각이 없었다고. 뭐 이어롭은 근데 너무 돈이 비싸서 못 찍어요. 돈이 비싸서 못 찍고. 지금 reroll 횟수 114회. 114회인데 나온 거 한 3마리, 4마리 나왔죠? 얘를 만나네, 내가. 내가 레쿠자를 만날 줄 몰랐는데.
아, 저게 템이 또 흰머띠? 흰머띠 녹색 구슬? 녹색 구슬이 좋겠다. 삼성이라서. 난 녹색 구슬 갈래. Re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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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roll. 아직 한 번 목숨 한 번 남았으니까 한 번만 더 볼게요. 아직 목숨 한 번 남았어. 이게 비등비등해 은근. 다 잡을 수 없어. 야, 폭타 뒤에 있는데 불쌍한 친구야. 폭타를 뒤에 놨니. 진작 쓰게 했어야지. 아유, 잘못했네. 뭐야, 메가썬더야? 괜찮아, 괜찮아. 메가썬더? 어림도 없지. 어디 지금. 컷. 의미 없습니다, 메가썬더. 자, 비리디온 아, 어? 이리디온? 쌍리디온, 쌍리디온? 쌍리디온 갈까요? 이거 했다가 팔면 이득이거든. 먹고 팔아야 돼. 먹고 팔아야 돼. 돈복사 버그 나이스. 미친, 이거를 뭐야? 뭐야, 전수목? 야, 너 꺼지시고. 오케이. 전수목 나이스하죠. 이러면은 또 뭐야? 오케이, 전수목으로 교체. 바로 교체. 우리 수목이 형 사거리가 높죠. 난 돌릴게. 여러분은 게임에 집중해요. 테오키스가 나왔거든요. 테오키스. 설마 이 판을 진다면 테오키스 뽑자. 아, 이겨버렸네. 아, 난 reroll밖에 돌린 게 없는데 이겼네. 아, 그쵸. 한 거라고는 reroll밖에 없었는데 이겨버렸습니다. 아, 이거 뭐 그냥 이거 그거네. 리피드볼 해가지고 8렙까지 간 다음에 reroll 돌리면 이기네요, 게임. 별거 없구만. 이거 나오면 격투 8렙 찍은 다음에 reroll만 돌리세요. 그러면 무조건 이기네.